여러분은 결혼 상대자로 어떤 직업, 어떤 얼굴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미혼 남녀들을 상대로 조사해서 컴퓨터로 그 결과를 합성해봤더니 외모의 경우는 남자는 한석규, 여자는 최진실 형이 가장 이상적인 배우자로 꼽혔습니다. 조정 기자입니다.
키는 175 이상이고요. 몸무게는 좀 마른 남자가 좋아요.
28, 9이요?
연예인이요? 박상원?
이상적인 배우자의 조건은 까다로웠습니다. 남자는 키 175cm에 68.7kg, 여자는 162.9cm에 50.1kg이 적당하다고 조사됐습니다. 헤어스타일은 남자는 스포츠형, 여자는 긴 생머리. 이런 응답을 종합해 컴퓨터로 합성한 결과 탤런트 가운데 남성은 한석규 형이, 여성은 최진실 형이 1순위를 차지했습니다. 결혼정보회사인 주선우가 지난달 13일부터 21일까지 서울 등 전국 5대 도시에 사는 미혼 남녀 500명을 대상으로 전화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2위는 박상원, 최지우, 3위는 송승헌, 김희선 형이 뒤를 이었습니다. 남자 배우자의 직업으로는 의사 같은 전문직이 1위, 공무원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90년대 중반까지 1위였던 대기업 회사원은 3위에 그쳤습니다. 여성의 직업으로는 교사를 선호했습니다. 결혼 적령기로 남자는 29.7세, 여자는 26.2세로 만혼의 경향을 보였습니다.
IMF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결혼 적령기가 상대적으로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
형제관계로는 모두 차남이나 차녀를 원해 장남을 피하는 경향이 여전했습니다. SBS 조정입니다.